그 영화를 딱 보면은 지금 불이 난 상황인데 뭐가 그렇게 재밌는지 모르겠어요.
네. 맞아요, 맞아요.
그 영화 속에서 엄마한테 좀 맞지 않나요? 등짝 스매싱?
이 날이 아마 워즈랑 저기 스티븐 잡스가 이제 그 컴퓨터 만들어서 기자들이 오는 날이었어요.
컴퓨터. 예.
기자들이 오는 날이었는데 그걸 보고 이제 자기네들끼리 그냥 장난치다가 불난 걸 보고 이 너무 인간적인 게 사실은 그거면은 우리 일반적으로 기업하는 입장에서는 폭망이거든요.
그쵸. 그 울어도 지금 시원찮을 상황인데 좀 되게 재미있어 하는 것 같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이 스타트업이랑 재미랑 좀 관계가 있나요?
사실 스타트업이라고 하면 우리 흔히 말해서 재밌을 거라고 생각을 하시는데 저는 개인적으로는 돈이 없으면 재미라도 있어야지라고 <laughs> 생각을 하게, 돈이 없으면 재미라도 있어야지.
네. 아, 돈이 없으면 재미가.
그러니까 어쩔 수 없는 당근채, 일하는 사람들이 다 스트레스 받고 특별한 보상도 많이 못 받는데 재미조차 없으면 일할 사람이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저는 뭐 그렇게 생각하는데 뭐 어떻게 생각하세요?
맞아요.
네.
실제로 이게 성공해야지 재밌거든요.
음.
왜냐하면 영화에, 그렇죠.
성공해야지 재밌는 거죠.
돈을 벌어야 돼.
왜냐하면 영화에 보시면 스티븐 잡스가 원반 던지는 거.
나오죠.
네.
예.
나오죠. 해변가에서.
네.
파티 열면서.
그게 뭘까요, 그게? 그게 돈이에요, 돈. 돈질을 하는 거예요.
아, 이게 원반 던지는 것 자체가 원래는 강아지한테 원반 던지면서 놀잖아요.
거기 있는 사람들한테? 그러니까요.
그거를 사람들한테 한다라는 거는 이게 사실 돈이다 이거죠.
그게 결국은 CEO가 이제 사업을 하는데 굉장히 어렵잖아요.
그렇죠.
마지막 하나 스트레스가 뭐냐면 돈질하라 할 때. <laughs> 돈질.
돈질.
여기에서 이제 모든 걸 나오거든.
아,
이거 한번 해보려고 전부 다 죽을 둥 살 둥. 안 그렇습니까?
음, 음.
권 대표님, 그렇지 않습니까? 이거 한번 해보셨습니까?
저는 이거 할 뻔했는데, 070을 한번 할 뻔했는데, 했는데, 그러면 저 여기 없었는데, 씁쓸합니다.
아까 070을 할 뻔한 거 아닌가요? <laughs> 아, 아직 그럼 요걸 향해서 가고 있으신 건가요?
씁쓸합니다. 그렇죠. 여기에 뿌릴만 하면은 이게 누가 뒤에서 빼가고, 뿌릴만 하면 뒤로 빼가고.
아, 풀만 하면 어떠세요, 소장님은?
아니, 그 보통 보면은 우리가 이제 뭐 재밌어야 한다 혹은 내가 재밌는 거 하게 되면 돈이 될 것 같다라는 그런 착각들을 되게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착각인가요?
착각이죠. 세상에 재밌으면 돈 내는 것은 없나요?
없나요?
저는 그렇게 보는데. 예. 처음에 재미는 있을 수 있어요.
시작.
있는데, 예, 시작할 때 재미가 있어서 시작을 하는데, 이게 언제 재미가 없어지는가 하면은 돈이 되는 순간 재미가 없어져요.
그렇죠.
돈이 되는 순간에 없어진다고요?
예. 두 가지인데, 이제,
그렇죠. 돈과 연결되는 순간. 아, 돈과 연결되는 순간.
뭔가 하면은 첫 번째는 재밌어서 했어.
네.
키우고 싶어. 근데 일단은 그러니까 돈을 구해야 되겠죠.
네.
대출을 해. 그 순간 일단 압박이 들어와요.
네. 아, 좀 현실적인 이야기다, 그렇죠?
예, 그러면 또 재미가 없어지고. 두 번째, 아, 정말 잘 됐어. 그러면 이제 누가 투자를 해요.
네.
투자자가 그냥 네 계속 재밌게 놀아라고 할 것 같죠? 안 그렇습니다. 예, 관리 들어가거든요.
그럼
그렇죠.
네가 내 돈을 어떻게 쓰는가 이거 계속 관리가 들어가요. 그러면 또 재미없어져요.
그럼 창업하시는 분들은 언제 재밌어요?
앞에서 얘기했잖아.
그러니까 돈과 연결되기 전까지.
예. 이게 돈과 연결되기 전까지 재밌어요. 근데 돈과 연결되는 순간 모든 재미는 사라진다.
우리가 성공적 아주 좋은 멘트는 그 일을 하면서 재미를 느낍니다라고 얘기하는데 그건 개뿔이고요.
그러면, 네.
<laughs> 그건 개뿔이고 내가 회사 딱 M&A 시키거나 팔았을 때 매각해서 이제 통장에 돈 딱 들어오면은 그 순간에도 세금 떼야 돼서 얼마나 기분 나쁜데요.
개뿔 말도 안 되는 소리다. 돈이 꽂혔을 때.
결론은 그렇지만 돈 들어오면은 좀 낫다라는 거죠.
그럼 재밌는 그 순간은 이제 내가 이제 시작하면서 잘 되겠지 하는 그 순간인가요?
네.
그 순간이죠.
그때가 제일 재밌는.
그 순간이 제일 좋죠.
약간 연애랑 비슷한 것 같기도 하고 그러네요.
그렇죠. 그렇죠. 그냥 우리가 연애도 마찬가지죠.
네.
그냥 서로 사귈 땐 좋은데 결혼하면은 재미없죠.
오, 그렇죠.
그죠? 네.
저 재밌는데요?
잘생겼.
저 너무너무 재밌습니다.
예.
결혼하세요. 소장님은 재미없으시다고. 소장님 사모님 보지 마세요, 이 방송.
아니, 저는, 제가, 아니, 제가 물은 거죠.
그 앞에서 우리 얘기했을 때 스티브 잡스랑 빌 게이츠랑 성격을 좀 보면은 영화가 뒤로 갈수록 약간 밥맛이라고 해야 될까?
그렇죠. 예. 밥도 이게 되게 좀 덜 익은 꼬들꼬들한 그런 밥맛이죠.
고들.
아, 예. 꼬들꼬들. 네.
무슨 맛입니까?
고들밥.
무슨 맛입니까?
아, 나 꼬들밥 좋아하는데?
꼬들꼬들한 밥맛.
좋아하는데?
나도.
라면은 그건. 네.
라면 그건데.
라면엔 그건데. <laughs> 라면엔
아니 근데 그 뒤로 가면은 스티브 잡스가 굉장히 직원들을 막 약간 학대한다고
못 살게 굴죠.
네.
예.
느껴졌거든요.
네.
저는 막 티셔츠 같은 것도 주 90시간 일하라고 막 맞추고. 근데 직원들도 좀 재미를 같이 느껴야지 회사가 잘 되지 않을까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아, 예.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는데, 그러니까 그 사실은 이제 창업자는 뭐 한 달에 뭐 엄청난 많은 시간을 내가 일할 수 있어요. 왜? 그거 다 내 일이고.
네. 그러니까 다 내 돈 내는 거니까.
예. 나는 에너지 넘치는데 문제는 뭔가 하면은 직원들도 과연 그럴까? 예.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게 뭔가 하면은 자, 내가 갖고 있는 창업자 갖고 있는 이 열정과 비전을 잘 공유할 수 있는 직원들을 세팅돼야 되고 그걸 항상 이렇게 상기시켜 줘야 되는데 대부분 창업자들이 그게 잘 안 돼요.
너무 이상적이다. 너무 이상적이다.
이상적인가? 이상적인가?
너무
네.
그래서 직원들을 딱 자기한테 맞는 직원들을 뽑아야 되겠죠.
이상적이다.
그 회사마다 인재상이 있나 보다, 그쵸?
너무 비현실적이다.
멘토님이 좀 얘기해봐 주세요.
사실 우리가 창업을 해서 제가 요즘 보면은 좋은 스타트업 멤버 구성, 내 랩실, 내 학교 친구들, 아니면 옆집에서 뭐 옆에서 놀고 있던 그냥 내 친구 백수.
네. 네.
네.
사실 지금의 스타트업 창업 형태가 거의 비슷할 거예요.
네.
그래서 이제 어찌 보면은 거기서 이제 공감되는 형성이 돼 있다고 보는 거고, 지금 말씀해 주신 것들이 저도 맞다고 생각을 해요. 이상적인데 사실 그게 잘 안 되거든요. 그게 잘 안 돼서 가장 좋은 거는 스티븐 잡스가 막 다 엄청 다그치잖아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네, 엄청 뭐라고 하더라고요.
다그치잖아요. 심지어는 면접 보러 온 사람한테도 너 우리 회사 타입 아니야. 너 IBM가
You look like an IBM type.
Well, no.
이러잖아요.
그러니까 막 모욕을 주고.
4시간. 근데 자기가 이 생각하는 바가 분명히 있다라면은 저는 그걸 분명히 전달을 하면은 일반적인 기준에 있는 사람들도 거기에 부합할 수도.
그 장면 저도 기억나는데 저 사실 그 장면을 일정 부분 공감을 했어요. 예, 맞거든요. 그러니까 그 직원이 봤을 때, 잡스가 봤을 때 저거는 애플의 스타일은 아닌 거 맞고, 예, 그렇기 때문에 가라고 했지만 문제는 뭔가 하면은 이제 그 부분을 말은 맞지만 전달하는 방식이 있어가지고는
네.
너무 싫다지.
누구나, 예,
아니, 감독이 싫어했는 것 같아.
너무 예의가 없더라고요.
<laughs> 감독이 잡스를 싫어했는 것 같아.
예. 아니, 감독이 잡스 싫어한 게 아니고 실제 잡스가 그랬다고 제가 알고 있거든요.
아,
예, 예. 실제 그랬고, 그러니까 그걸 그냥 리얼하게 그려낸 건데, 그러니까 뭔가 하면 이제 잡스가 결국은 이제 그 단계를 통해 가지고 결국 그 다음에 이제 자기가 만든 회사에서 쫓겨나는 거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예,
맞아요.
예.
예.
자기도 쫓겨나.
예. 결국은 그 우리가 흔히 말하는 평판, 우리가 말하는 평판에서 이제 마이너스 엄청 개 먹고
그러니까 지금 얘기를 들으면서, 조언들을 들으면서 창업가 뭐 정신도 했었고, 그리고 지금 창업가가 이제 되신 후에 직원들과 어떻게 재미를 공유해야 될지에 대해서도 얘기를 하고 있잖아요, 저희가.
돈을 많이 주세요. 돈을 많이 주세요.
아, 돈을 많이 현실적인 해결책.
<laughs> 돈을 많이 주세요. 그러면 알아서 직원들이 재밌는 걸 찾아서 하실 거예요. 돈을 많이 주세요.
그거는 진짜 맞는 말이다.
맞죠, 맞죠. 그걸 왜 사장이 굳이 그걸 재밌는 걸 다 같이 하려고 그래. 돈을 많이 주면 알아서 재밌는.
네, 여러분 들으셨죠? 돈을 많이 주래. 돈을 많이.
현실적인 면.
네, 이렇게 창업이 정말 언제 어떻게 될지 모르는 일인데요. 언제 좌초될지 모르는 그런 위험한 길, 그 검은 바다에 몸을 던진 해적들은 눈앞에 나타난 기회를 어떻게 잡게 되는지 화면으로 한번 만나보실까요?
IBM has got to be loading in their pants.
You know, Steve, I don't even think IBM knows who we are.
Good. It's guerrilla warfare. They're the enemy.
They are? Steve was born obsessed with wiping out IBM. See why? I mean, in those days, as far as we were practically like the Pentagon.
네, 이 스티브 잡스가 굉장히 영화를 보니까 좀 센
네.
아, 많이 세죠. 네.
캐릭터죠. 그 IBM이랑 사실 대적할 만한 레벨이 아니었잖아요. 이때 당시만 하더라도. 조멘토님은 이 IBM이랑 애플 간의 어떤 PC 경쟁이라고 해야 될까? 이런 거 어떻게 보세요?
그게 실제로 애플이 PC 쪽을 이겼지 않습니까?
네, 그러니까요.
그거는 왜냐하면 이제 패러다임이 변화가 있었는 거예요. 기존에 이제 기업 시장에서 개인 시장으로 변화되는 거를 스티븐 잡스가 그걸 명확하게 파악하고 결국은
아, 죄송한데 PC가 그냥 개인용 그냥 컴퓨터를 PC라 그러지 않나요?
그렇죠. 원래 퍼스널 컴퓨터.
아, 퍼스널 컴퓨터.
제가
개인용 PC 그러니까 뭐 따로 있나 싶어가지고.
역시 예리하죠.
브레인이야.
결국 어쨌든 간에 애플이 그걸 바탕으로 해서 헤게몬을 잡았는 거예요. 잘 보시면 이게 문화를 잡았는 거예요. 그래서 애플 빠라 그런 것들이 나오잖아요. 결국 이건 뭐냐 하면 개인용 PC는 내가 최고다 그런 문화.
네.
기존에 이제 다른 업체들이 전혀 보지 못한 문화를 잡았다 그런 거고.
그 영화를 딱 보면은 그 IBM에서 개인용 PC를 한다고 이렇게 의아하다는 식으로 얘기를 하잖아요. 그러니까 지금은 저희가 다 집에 컴퓨터가 있고 심지어는 이제 뭐
그렇죠.
맞습니다.
컴퓨터가 아니라 휴대폰으로 다 발전이 된 건데, 그러면은 어떻게 보세요?
다 할 수 있는.
이런 헤게모니라고 얘기를 해주셨는데.
그 마이크로소프트도 똑같죠. 마이크로소프트도 실제로 PC 시장에서 야가 무슨 문화를 가졌느냐 하면 기존의 소프트웨어는 하드웨어를 사면 끼워주는 물건이었죠.
네, 그렇죠. 네.
근데 이제 이 마이크로소프트가 그 소프트웨어를 돈으로 받을 수 있게 그런 문화를 만든 거예요. 결국 이 친구가 딴 거 아무것도 못했고 기술 개발도 없고 빌 게이츠가 저는 필 게이츠지만 <laughs> 아 어쨌든 뭐 아무것도 못해.
영화를 보면. 네. <laughs>
애플도 따라하고 뭐 다 제대로 된 게 없는데 마지막에 이 친구가 잘했는 게 이제 그런 부분. 남들이 보지 못한 부분.
이 영화를 보시면은 이제 IBM이 개인용 시장으로 딱 들어온다라고 하고 나서 애플이 뭐라 그랬냐면은 환영한다고.
네.
우리 개인용 PC 시장에 온 거를 환영한다고. 근데 이 멘트가 뭐냐면 집주인이 손님한테 하는 얘기예요. 호스트가 게스트한테 한 말이. 그러니까 이 얘기인즉은 여유가 있는 거예요.
여유가 있다는 거죠.
우리가 이 시장에서만큼은 우리가 호스트다. 너 온 거 환영할게. 이거는 반대로 얘기하면은 한판 붙어보자. 우리 결코 만만하지 않다.
네.
그러면서 나왔던 게 이제 이 광고. 흑백 화면에서 그 새빨간 팬츠를 입은 여성이 그 모두가 똑같은 복장을 하고 앞만 보고 있는 그곳에다가 돌 던지는 거죠. 돌 던져서 그걸 딱 깨트리는 게 IBM을 타도하겠다라는 맥킨토시의 이제 힘, 그 어필을 한 거죠. 우린 다르다. 너희와 다르다. 그리고 그 모티브가 됐던 게 이제 책인 1984, 1984.
1984. 네.
그 책에서 이제 모든 게 Big Brother 맞나? 예, 모든 게 다 관찰되는 시대에 대한 그 소설 내용인데 그것들을 이제 비꼬아서 이제 IBM은 그런 존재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기득권에게 우리가 반발하겠다는데 어찌 보면은 이거는 잡스가 갖고 있는 그 특유의 몸속에 있는 피가 있는 것 같아요. 이 히피 정신과 예, 뭔가 기득권에서.
저는 그러면 그 영화가 지금 그 방금 우리가 봤던 영화 첫 장면 지금 얘기지 않습니까? 그렇죠?
네네네네.
그게 만들어진 시기가 언제인지 조금 궁금해요. 아마 그 시기가 근처 아닐까 싶은 생각도 조금 드는데.
영화가 만들어진 시기.
아니, 그렇죠. 그러니까 왜냐하면 1984가 그 광고가 만들어진 시기가 왜냐하면 실제 1984년 되기 한 1, 2년 전부터 그게 되게 이슈가 됐던 걸로 제가 알고 있거든요.
그 광고가
예, 그러니까 그 책이. 예, 예.
책이 나오면서 어차피 맥킨토시를 광고하면서 어차피 그런 광고가 나왔는 거잖아요.
전 세계적으로 1984라는 책이 굉장히 이슈가 되고 있던 시점이었고 아마 그러한 형태의 광고를 만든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어요.
맞아, 맞아.
그러니까 그 우리 잠깐 얘기했지만 컴퓨터라는 게 그때 당시만 해도 사실 개인이 가질 수 있다는 생각을 못했던 시대인 거잖아요.
그렇죠. 네.
근데 일가정 일컴퓨터화를 시킨 게 바로 애플인 거잖아요.
네. 예, 예.
그 애플의 선견지명이 굉장히 놀랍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제가 뭐 아까 처음에 제가 말씀하기를 잡스를 이제 표현하기를 뭐 흙수저의 우상, 그다음에 두 번째가 이제 컴퓨터 산업계 프로메테우스라고 했지 않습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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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이제 이때만 하더라도 뭔가 하면 우리 컴퓨터로 하는 물건은 일반 사람이 쓰는 물건이 아니었던 거예요. 예, IBM이 그런 관점이었거든요.
기업에서만 쓰던.
예, 기업에서만 쓰는 거지 이거를 개인이 써?
기업에서.
그러니까요. 지금은 오히려 그게 상상이 안 되는데.
어떻게 개인이, 지금은 그렇게 하는데.
이게 거의 무슨 트럭이냐면은 1톤 트럭을 승용차처럼 타고 다닌다고 생각하시면 되는 거예요.
다들,
그냥.
그러니까 이제 IBM에서 봤을 때는 어떻게 사람이 개인이 컴퓨터를 쓰냐 이런 관점인데 그거를 자 이제 기업에서 쓰던 그 물건을 일반인들이 쓸 수 있게끔 만든 게 잡스거든요.
네.
그래서 위대한 거라고 보고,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이제 이게 아까 봤던 이제 그리스 신화에 프로메테우스로 봤던 게 바로 그런 관점인 거죠.
네.
예.
그러니까 그 스티브잡스가 시장을 바라보는 어떤 눈이 굉장히 대단하다라는 표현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좀 꾀돌이 같다고나 할까요? <laughs>
꾀돌이도 되지만 꾀돌이보다는 좀 더 뭐랄까 좀 긴 어떤 그 식견, 직관력, 통찰력?
근데 이 잡스가 저는 그런 생각이 들어요.
네.
영화를 쭉 보면은요. 처음에는 사실 그런 타겟팅이 없었어요.
네.
그냥 그 같이 있는 친구 누구?
워즈니악, 스티브 워즈니악. 네.
워즈니악이 그냥 처음에 보면은 블루박스 그래가지고 장거리 전화 그냥 해킹하면서 그냥 그걸 재밌게 놀다가 거기서 이제 돈이 된다는 거를 이제 잡스가 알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워즈니악에 관심 있게 보고 그 갖고 놀던 게 컴퓨터라는 것에서 이제 나오.
네.
그러면서 이제 이 친구는 그저 왜냐면은 저 친구가 기술을 갖고 있는데 돈도 조금 벌 수 있는 방법을 아는데 이 컴퓨터는 뭔가 더 있을 것 같다. 괴짜들이 갖고 노는 장난감인데 그렇게 생각해서 그걸 이제 비즈니스화 시키겠다고 이제 시작을 한 것 같은데.
네.
아마 처음은 그랬을 거라고 저도 봐요.
처음에 우리도 창업을 해보면은 내가 생각했던 아이템이 처음부터 이렇게 될 거야 라고 생각해서 가시는 분들은 극소수일 거예요.
예, 예, 네.
요것만 봤는데 보다 보니까 요거는 요쪽으로 그냥 더 맞겠어.
이것도 보이고.
이런 것들이 자꾸 바뀌거든요.
그런 거죠. 그러니까 움직여야 비로소 보이는 것들, 그렇게 정리하면 될 것
맞아, 맞아.
아, 움직여야 비로소 보이는
같습니다.
맞아요.
것들. 저희가 지금 이야기를 한 거는 스티브잡스랑 빌 게이츠잖아요. 근데 이 친구들이라고 해야 될까요? 이 영화 속에서 이 친구들은
예.
친구들이죠. 네.
어쨌든 시작하는 단계에 있는 친구들이고 그 당시에도 기득권이라고 불릴 만한 거대한 기업들이 이미 있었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IBM이나 뭐 휴렛 패커드나 제록스 이런 기업들이 사실 큰 기회를 잃어버린 거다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어떠세요?
그런 거는 아닌 것 같은데 원래 그 친구들이 했었으면 어쨌든 지지부진할 거고 잡스가 했기 때문에 그렇지 않을까요?
아,
저도 그게 동감합니다. 뭔가 하면은 사실 비슷한 사례들이 꽤 많은데요.
그렇죠, 그렇죠.
네.
우리 영화에서 보면은 지금 이제 그 잡스가 제록스에서 그 GUI 시스템을 그러니까 영감을 얻었다고 저는 그렇게 보는데, 그걸 보고 와서 그걸 더 혁신적으로 만들어낸 게 바로 맥킨토시 시스템이거든요.
네. 네.
예. 이제 그에 반해서 그 이제 빌 게이츠는 그 맥킨토시의 그 GUI 시스템을 보고 많은 부분 그냥 좀 뺏겼다고 보는데, 예, 그게 나온 게 바로 윈도우즈라고
또. 네. 아, 또.
윈도우
아, 여기는 이제 조금 빌려온 거고 여기는 아예 뺏긴 건가요?
봐요. 예, 예. 아, 빌려왔다기보다는 이제 뭔가 하면은 맥킨토시의 그 GUI 시스템을 보고 제록스를 연상하는 사람은 없었을 거라고 봐요. 예, 하지만 윈도우의 시스템을 보고 누구나 다
어,
맥을 먼저
이건 맥을 연상했거든요.
어,
예, 영화에서 계속 시종일관 나오는 메시지가 하나 있죠. 훌륭한 예술가는 모방하고 위대한 예술가는 훔친다.
네.
훔친다.
훔친다, 맞.
예, 자, 이게 이 말이 무슨 말인가 하면 모방을 하게 되면 원작이 있어요. 그 원작의 느낌을 떨쳐내지 못하는 거죠.
네.
훔친다는 말은 내가 세탁해서 새롭게 내놓을 수가 있는 거죠.
내 걸로 한
예, 내 걸로 만든다. 예. 그래서 그런 관점에서 본다면 잡스는 위대한 예술가가 되고, 그 다음에 우리가 그 빌 게이츠는 그냥 훌륭한 예술가.
위대한 예술가다. 훌륭한 예술가다. 그 잡스를 입고 오셔가지고 지금 잡스.
예. 그렇죠. 저는 오늘 시종일관 잡스 팬이
<laughs>
아니,
되겠습니다.
이 얘기를 조금만 이제 제가 부연 설명해 보면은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사실 이 아이템 자체가 제록스가 먼저 만들었는데 실제 고생은 제록스가 다 하고 돈은 스티븐 잡스랑 빌 게이츠가 벌었단 말이에요.
네. 다 하고.
그러니까 제록스 입장에서 봤을 때는 둘 다 나쁜 놈인 거예요.
배 아플 것 같아, 나는.
배 아플 건데 근데 이 제록스도 또 꼭 그럴 필요가 없는 게 그 당시까지만 해도 제록스는 이 둘보단 나았는데 이 당시에 제록스에는 PARC에서 제록스 파크라고 있었어요. 지금으로 치면은 최첨단 연구소, 뭐 그러니까 선행 연구를 할 수 있는 그런 기관이 있었는데 거기에서 사실 우리가 쓰고 있는 GUI 시스템, 마우스가 다 만들어졌어요. 근데 중요한 거는 제록스 내부에서도 저거 왜 만들었어? 이렇게 돼.
그러니까 장면이 나오잖아요.
왜 만들었는데?
약간 쓸데없다는 식으로.
쓸데없다는 거예요.
저는 그래서 이걸 뭔가 하면은 잡스가 봤기 때문에 그게 세상에 나오고 돈이 되고 세상을 바꾼 거지, 그걸 다른 사람이 봐가지고는 결코 세상을 바꿀 수 있는 물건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조멘토님이 해주셨던 말이랑 거의 일맥상통하는 것 같거든요, 그렇죠?
네. 그렇죠. 잡스가 그걸 훔칠 때 야가 아주 흉악했어요.
네.
원래 제록스 쪽에서 그걸 자기 신기술을 보여주지 않아요.
영악했다고요?
근데 잡스가 애플이 워낙 크니까 제록스는 애플에 투자하고 싶어.
네.
그래서 막 성장을 하니까.
작은 업체들한테 이제 투자했어 이렇게 막 하고 싶은데 잡스가 조건을 걸었어요. 투자를 하는 대신에 그 기술을 보여도 그 연구소를 볼 수 있게 해줘라고 얘기했는 거예요. 그래서 그 연구소를 가서 그 영화에도 나오지만 직원들이 엔지니어들이 가서 일일이 다 물어봐요. 소스 코드가 어떻게 돼요?
뭐 어떻게 하는 건지 막 자세하게
다 물어봐요.
네.
물어보고 와서 그대로 만드는 거죠.
물어보더라고요.
이런 면에서 보면 잡스가 굉장히 이제 훔치는 데도 기술이 있다.
똑똑한.
이 훔치고 카피하는 것도 참 두 사람이 너무 다른 게 잡스는 그래도 굉장히 신사적인 거예요. 내가 네 걸 보는 대신에 우리 회사에 참여할수록 해줄게. 굉장히 신사적인 거거든. 빌은 내가 너희들을 위한 오피스와 엑셀을 만들어줄게. 그걸 가지고 얘기하는데 빌이 나오면서 그 얘기해요. 그 같이 있던 발만
스티브 발머?
스티브 발머 아니에요. 스티브 발머 죄송합니다. 지금 나올 사람이 아니에요. 이 사람은 지금 나올 사람이 아니고 나중에 회장 되시니까 앨런, 폴 앨런한테 이제 그런 얘기를 해요. 너 그 잡스는 자기가 믿고 싶은 걸 믿는 사람이고 보고 싶은 걸 보는 사람이라고. 그래서 그 상황만 맞춰주면 된다고. 그러고 나서 맥킨토시 나오기도 전에 세대를 받아왔잖아요.
아.
그러니까 상당히 교활한 거죠. 빌 게이츠는.
그러니까 스티브 잡스가 약간 우리 앞에서 말했던 기업가 정신이란 거에 조금 너무 이렇게 젖어 있을 때였을까요?
스티븐 잡스는 그냥 자기가 워낙 똑똑하다고 생각하지 않았을까 싶어요.
네, 똑똑한 사람들이 가진 흔히 빠지는 함정?
자기 길을 그냥 간다라고 생각하고,
너무 자기
예, 그런 거라고 보면 되겠죠.
그러니까
직관력을 믿은 사람.
네.
자기 적이 없다라고 생각하는 거죠.
내 말이 다 맞다. 내가 보는 게 다 맞는 거다라고 생각을 했던.
그렇죠. 자기 적이 없다라고 생각하고,
아니, 똑똑하고 잘 나갈 때 사실 눈에 뵈는 게 없죠. 예.
그러셨죠?
그렇죠.
<laughs>
아, 경험해 보셨다.
<laughs>
저 못 만났어요.
예. 뭐 하여튼 좀 그런 것 같아요, 보면은. 예.
그래서 어쨌든 스티브 잡스는 MS를 아주 무시했는 거죠. 야는 우리 밑에 있는 애다.
그렇죠.
너가 해볼?
그러니까 나한테 해가 되지 않을 거다. 어떻게 해도.
그렇죠.
근데 거기도 보면 영화에도 보면 나오지만 스티븐 잡스가 나중에 거기에 대해서 굉장히 흥분하고 이제 화를 내는 거예요. 빌 게이츠. 근데 거기서 또 빌 게이츠가 얼마나 사기꾼 기질이 있는가 보면.
달래잖아요.
제가 얘기가 좀 길어지긴 한데 한마디만 더 할게요. 보면 비슷한 게 그게 있어요. 보면은 가장 우리가 최근에 나왔던 게 보면은 그 안드로이드 시스템이 그렇거든요.
아,
안드로이드
예, 예.
구글이랑.
구글에 이거 개발한 사람이 처음에 바로 구글 간 게 아니고 삼성이 먼저 갔어요.
그렇죠.
삼성은.
S사로 하시죠?
그렇죠. 아, 좋았어. S사에 먼저 갔습니다.
S사.
아니, 근데 S사는 항상 이렇게 뭘 놓치나요?
아, 그래, 하여튼 S사를 먼저 갔는데, S사에서 봤을 때는 그 당시 자기들도 유사한 것들을 많이, 많이 개발하거든요.
<laughs>
봐가지고는 그냥 심쿵한, 별로 마음이 안 내키는 거예요. 거절을 한 거죠.
그렇죠.
그 다음에 이제 구글한테 찾아가고 구글이 전격 인수하고 거기에 여러 가지 살을 붙이면서 현재 안드로이드가 되면서 전 세계 지금 시장을 지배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렇죠.
그것도 S사에서 하는 말은 그런 적 없는데 그래요.
네.
왜냐면, 아니, 그러니까 그랬을 것 같은데 쪽팔리니까 내 생각에는 그런 거 없는데 그랬던 것 같아.
아, 그래, 그렇죠.
거기 안 돼요.
그러니까 우리가 봤을 때 뭔가 하면 처음에는 다들 그랬어요. 아, 저 S사 바보 했는데 좀 지나고 보니까 다들 아, 정말 S사의 엄청난 식견이었다.
안 돼요.
그렇죠. 엄청난 식견이었다.
예, 예, 예. 왜냐하면 자기들이 그걸 인수했으면은 지금 아마 애플 못 따라갔을 거예요.
그랬으면 우리가 지금 옴니아 지금 한 20쯤 쓰고 있을걸요.
옴니아 20? 너무 소름 돋았어. 지금 갑자기 옴니아란 단어가 지금 머릿속에 스쳐간 것도.
오늘 다 나옵니다. 그냥 옴니아 20쯤 쓰고 있을 거예요.
아니 근데 이거 보시는 분들 옴니아 모르시는 분들도 있으실걸요?
모르실 거예요. 모르실 거예요. 예, 예.
고등학생 때 창업하셨다고 하시니까 이거 고등학생 친구들이 볼 수도 있잖아요.
지금 그렇죠.
옴니아가 뭐야? 막 이러고 있거든요.
옴니아 모르실 거예요. 그냥 모르셔도 돼요. <laughs> 모르셔도 돼요.
네이버 검색해 보세요.
예.
아니 근데 지금 S사를 너무 이렇게 얘기를 해서 소장 괜찮으시겠어요? 개인적인 의견이라는 거 다시 한 번만.
예, 아마 제가 다음 편부터 못 나올 수도 있습니다. <laughs>